안녕하십니까, 몬스터 캠핑 트레일러의 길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출고 차량 소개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구나, 이 영상 보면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네요. 출고를 앞둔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스타리아 투어러 11인승 승합으로 제작된 캠핑카구나 라고 생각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엄청 심플하죠. 이 좁은 공간을 어떻게 하면 최대한 넓게 심플하게 가성비 좋게 쓸 수 있을까, 요거에 대해서 고민하는 회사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그런지 우리 고객님들 취향 같은 경우에도 깔끔하고 심플하고 쓸데없는 거 다 빼고 요런 컨셉으로 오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이 차주분은 어떤 컨셉으로 했는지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때까지 하면서 아마 역대급으로 심플하게 하지 않았나. 멀티시트 달랑 한 개 있습니다. 달랑 한 개 있어요. 색상은 베이지 투 색상은 약간 요런 느낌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멀티시트 딸랑 한 개랑 요 낮은 전면장 요거 딱 두 개다 라고 생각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레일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죠. 이렇게 사람이 한 명 이렇게 누워질 정도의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에 많은 짐을 수납하고 다니시면 될 것 같고, 차주분님 같은 경우에는 현장에서 열심히 일을 하시고 하시는 분이신데 장비라든지 짐 실을 일이 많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출장 같은 데 가면은 여간 이런 데 잡기보다는 간단간단하게 좀 쉴 수 있고 잘 수 있는 공간, 이 두 가지를 만족을 하려고 하니까 요거를 선택을 했습니다. 반대로 캠핑장 와가지고 넓게 다닐 때는 이를 뒤쪽으로 이까지 쭉 밀어버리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멀티 상판에도 매트가 이렇게 다 들어갑니다. 폭신폭신해요. 여기에도 매트가 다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두 칸으로 해서 나눠서 뚜껑은 제가 만들어 놨고요. 전면장에 조금 요구했던 사항들이 있습니다. 일단 세 등분으로 해달라. 어떻게 해드릴까요? 중간을 너거가 나누잖아. 요거 나눈 상태에서 요만큼 더 나눠줘. 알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들 세 등분 해놨어요. 고객님이 어떤 짐을 실을 줄은 모르겠는데 뭐 어떤 장비를 놓고 여기에는 뭐 간식을 놓고 여기에는 뭐 놓고 이렇게 이야기는 하시던데, 이런 식으로 전면장은 우리 고객이 원하는 대로 4칸 해달라, 2칸 해달라, 1칸 해달라 라고 하면은 언제든지 저희들이 도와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낮은 전면장 상판 같은 경우에도 색상이 이 색상이랑 이질감 없이 똑같은 색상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거기에서 우리 고객님 딱 한 가지 더 추가하셨습니다. 요거 레일 락 작업대가 있는 거를 교체를 했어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뒤에까지 다 밀립니다. 이렇게 다 밀려요. 이만큼 밀려요. 원래 이 레일 교체 작업을 안 하면 여기에서 시트가 이렇게 놉니다. 레일 작업은 꼭 하세요. 아무리 심플하게 한다고 하더라도 레일 락 작업 안 하고 출고하신 고객님도 후회 많이 하시는 거 봤기 때문에 무조건 하세요. 알겠다. 그러면 꼭 할게. 멀티시트 레일 락 작업 고정시키는 작업까지 했습니다. 자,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출고를 하는데, 그럼 견적이 얼만데? 구조 변경비 포함해 가지고 410만 원에 출고가 됩니다. 거기에서 요거 한 개 더 저희가 서비스 해드렸죠. 트렁크 문 열림 장치 자동 버튼 요로 이식을 해드렸습니다. 요거 저희가 해드리니까 고객님께서 아이처럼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저희들은 410만 원으로 출고가 되든 견적이 2천만 원 나가 출고가 되든 요런 거 있지 않습니까? 요거는 차별 없이 다 서비스로 도와드리고 있어요. 요거 있고 없고 차이 크거든요. 요래 해야 안에서도 요렇게 문 닫고 열고 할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하면 뭐가 좋은데 멀티시트 기능 살펴보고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뒤로 왔다 갔다 합니다. 뒤로 쭉 밀면 엄청난 공간이 확보가 돼요. 오늘은 대자로 한번 누워볼게요. 그냥 이렇게 누워집니다. 이렇게. 아이고 좋네. 반대로 쫙 당기면 뒤쪽에 엄청난 공간이 생기죠. 자, 많은 짐을 수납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고, 뒤쪽으로 쫙 밀어버리면 2인승입니다. 2인승. 이렇게 내려오는 3정식 벨트고, 먼 길 갈 때 다리 올리고 가면 편안하게 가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차박지나 캠핑장에 도착을 했어요. 끈 잡아 당겨주시고 딱 헤드레스트 빼서 딱 끈 잡아 당겨주시고 딱 끈 잡아 당겨주시고 딱 끈 잡아 당겨주시고 딱 이렇게 자면 됩니다. 한 명, 두 명은 충분히 잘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요. 얘는 무조건 갖고 가요. 무조건. 여기에서 여기까지 전부 다 침상처럼 쓸 수가 있다는 거예요. 평탄화 시켰을 때 앞에 전면장 높이랑 거의 비슷합니다. 실제로 한번 붙여서 보여드릴게요. 계속 업그레이드 되고 있습니다. 끈 잡아 당겨 주시고 원하는 각도 대충 올려주고요. 뒤에도 레버가 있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합니다. 여기로 당겼다가 밀었다가, 앞에서도 밀었다가 당겼다 되고 뒤에서도 밀었다 당겼다 되거든요. 앞까지 쭉 밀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단차가 한 요 정도 차이가 나요. 사실 잠을 주무실 때 이렇게 만약에 베고 자지 않습니까? 베개가 필요 없어요. 살짝 높기 때문에 무조건 맞춰야 되겠다 이런 분 계시겠죠. 끈 잡아 당기시고 원하는 것들 딱 놓으면 얘가 딱 고정이 되거든요. 살짝 이렇게 하면서 거의 딱 맞아 떨어지가죠. 이렇게 조정해서 쓰시면 됩니다. 1열 뒤에서부터 트렁크까지 전부 다 평상이 됩니다. 와, 남는 공간 보세요. 엄청나게 많이 남죠. 원하는 각도대로 다 조절이 가능합니다. 끈 잡아 당기시고 딱 고정, 딱 경치 감상. 날씨 좋네. 한 명, 두 명은 충분히 편안하게 기대면서 힐링할 수 있는 이런 등 받침대도 생기고요. 즉 뒷보기가 된다라는 거. 반대로 이쪽 파츠도 끈 잡아 당겨주시고 원하는 각도로 딱 휴식, 이렇게 지낼 수가 있죠. 앞보기, 뒷보기가 다 가능하고요. swivel 테이블을 한 개 만들어 놨습니다. 버튼 눌리고 딱깍 딱깍. 경치 좋은 곳을 보면서 해야 일이 잘 된다는 분 분명히 계시죠. 여기 앉아서 소주도 한 잔 묵고 책도 보고 일도 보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밖으로 이렇게 쭉 밀어버리면 밖에서도 간단한 테이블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쫙 밀고 나갑니다. 딱! 멀티시트 좀 사용하다 보면 계속 이렇게 위로 왔다 갔다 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저처럼 돌출이 됩니다. 자연과 더 가까워진다는 말이죠. 바람이 훨씬 많이 들어오고 힐링이 정말 잘 돼요. 대롱대롱 매달려 가지고 무중력 시트처럼 쓸 수도 있다라는 거 괜찮죠? 사람이 톡 튀어나왔죠? 이렇게 여기에도 바람 불고 저기에도 바람 불고 여기도 바람 불고 그냥 뭐 공중에 약간 떠가 있다는 그런 느낌이 들 거예요. 아무 생각 없어지고 너무 좋습니다. 자, 여기에서 또 응용하시는 분 계십니다. 끝까지 밀어보겠습니다. 끈 잡아 당기시고 그냥 탁 놔버리고요. 자, 요 중간 파츠 얘도 각도 조절이 다 돼요. 원하는 대로 끈 잡아 당겨 주시고 요렇게 당겨서 요렇게 괜찮다 이러면 나오면 딱 고정. 아이고 허리도 안 좋으니까 좀 더 세야지. 요런 식으로 하면 딱 고정. 딱 이래 넣어버리면 뭔가 시트 모양새가 이상하죠. 요렇게도 됩니다. 요렇게 자그마한 상 놓고 자연 보면서 맥주도 먹고 책도 보고 힐링하시면 됩니다.
멀티시트를 앞쪽으로 쭉 당기지 않습니까? 레일 끝까지 간단 말이에요. 끝까지 가는데 원래 순정 레일 그대로 쓴다라고 하면 여기에서 고정이 안 됩니다. 일반 그냥 순정 레일 또 레일 락 작업되어 있는 레일에 멀티시트를 올린다고 하더라도 앞쪽 요 끝까지는 걸리진 않거든요. 보시면은 요까지 원래 안 걸린단 말이에요. 근데 저희들은 딱 걸리게 해놨습니다. 딱 걸리게 해놨어요. 이왕 레일 락 작업해 가지고 구멍을 뚫을 때 요 앞쪽에도 최대한 붙을 수 있게끔 해달라. 저희 쪽에서 레일 락 작업해 가지고 출고되는 멀티시트 같은 경우에는 얘가 여기까지 고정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고정이 돼요. 그러면 어떤 현상이 생기겠습니까? 뒤에 짐을 더 많이 실을 수 있어요. 이만큼 실을 수 있는 공간이 이제 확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 드리고 싶은 말씀은 같은 멀티시트를 가지고 작업을 한다고 하더라도 요런 디테일의 차이는 조금 있다. 요거는 좀 자랑하고 싶네요. 우리 고객님께서 지금 아침 7시 30분에 저희 공장에 도착을 해가지고 지금 11시에 저희가 출고가 되거든요. 입고 일자 저희하고 충분히 소통하고 나서 입고해 주시면은 이렇게 작업하는 거는 당일 입고 당일 출고가 가능하다라는 거 멀리 계신 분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고객님 출고 차량 간단하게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이거는 뭐 특별하게 리뷰할 것도 없었네요. 뭐 들어간 게 멀티시트, 전면장, 레일 락 작업, 구조 변경비, 트렁크 문 열림 장치 서비스 요 정도, 요까지 해서 이 차는 410만 원에 출고가 되니까 나는 정말 이처럼 간단하게 업무용으로도 썼다가 평상시에 자가용으로도 썼다가 캠핑 가가지고 힐링도 하는 용도 정말 간단하게 쓰려고 하시는 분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이런 식으로 멀티시트 사이드 마감 이런 것도 다 빼고 비용을 좀 더 줄이면서도 요렇게도 만들 수 있으니까 이 영상 보시면서 궁금한 사항이 있다고 하시면요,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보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 하루는 분명히 어제보다 나은 하루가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